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실패 같은 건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실패 같은 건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실패 같은 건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이번 시간에는 과거의 경험을 말할 때 사용하는 우리랑 패턴 육십이 번 동사 은 적이 있다 없다를 공부할 거예요. 동사 은 적이 있다 없다는 결합 형태가 두 가지입니다. 동사의 받침이 있으면 니은 적이 있다 없다. 동사의 받침이 없으면 은 적이 있다 없다와 결합합니다. 동사 은 적이 있다 없다는 기본형이에요. 보통 말할 때는 아요와 결합해서 동사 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 라고 합니다. 막걸리를 마시다, 마신 적이 있어요. 마신 적이 없어요. 상을 받다, 받은 적이 있어요. 받은 적이 없어요. 아르바이트를 하다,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어요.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없어요. 동사 기본형 마시다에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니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를 붙여서 마신 적이 있어요, 마신 적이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동사 기본형 받다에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를 붙여서 받은 적이 있어요, 받은 적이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하다 동사에도 받침이 없으니까 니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와 결합하죠. 그래서 한 적이 있어요, 한 적이 없어요 라고 말합니다. 문장으로 연습해 볼까요? 동사 은 적이 있어요로 바꿔서 말해보세요. 저는 밤새 공부하다. 문장으로 바꿔볼까요? 저는 밤새 공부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도 이런 적이 있나요? 밤을 새서 공부한 경험이 있어요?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예전에 한국 소설을 읽다. 예전에 한국 소설을 읽은 적이 있어요. 예전에 한국 소설을 읽은 경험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읽은 적이 있으세요?
마지막 문장을 보겠습니다. 경복궁에서 한복을 입다. 경복궁에서 한복을 입은 적이 있어요. 한복을 입은 경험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문장을 보니까 어떤 패턴이 생각나시나요? 우리랑 패턴 육십일 번 동사 아 보다에서 경험을 말할 때 사용하는 동사 아 봤어요 와 비슷하지 않아요? 그럼 이 두 패턴은 어떻게 다를까요? 먼저 동사 은 적이 있다는 내가 의도한 경험, 의도하지 않은 경험 모두를 말할 수 있지만 동사 아 보다는 주로 의도한 경험에만 사용합니다. 그럼 예문으로 한번 다시 설명해 볼까요? 저는 독감에 걸린 적이 있어요. 이 문장에서 독감에 걸리는 행위는 우리가 의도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동사 은 적이 있다와 함께 말해요. 동사 아 보다와 말하지 않아요. 또 동사 은 적이 있다는 비교적 최근의 경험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문을 보면 저는 어제 불고기를 먹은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좀 어색해요. 저는 어제 불고기를 먹어봤어요. 어제라는 단서가 있죠. 이럴 때는 보통 동사 아 보다를 사용합니다. 경험을 나타내는 동사 은 적이 있다 없다는 보통 시도의 뜻을 나타내는 동사 아 보다와 결합해서 동사 아 본 적이 있다 없다 라고 자주 사용됩니다. 물론 말할 때는 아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라고 하겠죠. 중국어를 배우다, 중국어를 배워본 적이 있어요. 배워본 적이 없어요. 산낙지를 먹다, 산낙지를 먹어본 적이 있어요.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는 의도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잃어버리다, 고장나다 등 의도와 상관없이 발생하는 일에는 함께 사용하지 않아요. 이런 동사들은 그냥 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로 말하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이제 좀 더 긴 문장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두 번씩 따라서 읽어보세요.
저는 아직 김치를 먹은 적이 없어요.
저는 아직 김치를 먹은 적이 없어요.
저는 얼마 전에 한국 신문을 읽은 적이 있어요.
저는 얼마 전에 한국 신문을 읽은 적이 있어요.
저는 교통사고로 입원한 적이 있어요.
저는 교통사고로 입원한 적이 있어요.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실패 같은 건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그래서 자신이 틀릴 수 있다는 건 꿈에도 생각해보지 못한 동포청년 당신 같은 금수저.